자, 다음은 클래스 간의 의존성 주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화면에 보이는 어, 소스는 어, 클래스 이름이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어, 하나는 그 main method를 담고 있는 클래스와 어, main method는 없지만 어, init display라는 화면을 그려주는 어, 화면의 출력을 어, 가능하게 해주는 구문을 담고 있는 method를 갖고 있는 어, border, lay, BorderLayout view 클래스 어, 이렇게 두 개의 클래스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제 소스 자체는 어, 하나의 클래스로 묶여 있는 것을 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하나의 클래스 안에 아, 그러니까 하나의 소스가 되겠죠. 어, 하나의 소스 안에 두 개의 클래스가 존재하고 있다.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그 화면을 담당하는 어, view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클래스와 어, 두 번째 클래스는 어, main method를 가지고 있어서 어, 실행 파일로 만들 수 있는 그렇게 두 개의 클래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그 main method를 가지고 있는 클래스를 보시게 되면 어, main method는 지금 이십사 번부터 어, 이십칠 번 라인 음, 지금 이 구간이 되겠죠. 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위쪽에 보이시는 이 그 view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화면을 그려주는 구문, 어, 이 구문을 포함하고 있는 init display라는 method가 어, 포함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 팔 번부터 그 다음에 십이 번까지 어, 이 구간은 이제 선언부로서 어, 여기에 선언된 변수는 전역 변수이다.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던 부분이죠. 그래서 어, 이 클래스 안에서 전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음, 그런 변수를 선언할 때는 아, 클래스 선언을 한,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육 번 라인 어, 여기가 되겠죠. 클래스 선언한 다음에 어, 선언을 하시게 되면 어, 거기에 선언된 변수는 우리가 전역 변수라고 한다.
어, 그리고 이제 버튼에 대해서 다섯 개의 어, instance와 구문이 어, 있는 상태이고요. 어, 이 두 개의 클래스를 한번 그림으로 어, 나타내 보면 일단은 첫 번째 클래스는 자, 이렇게 사각형으로 한번 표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사각형과 어, 뒤쪽에 있는 사각형을 관찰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사각형을 이렇게 선을 그어서 공간을 어, 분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클래스에는 지금 init display라는 method를 어, 선언, 구현하고 있는 클래스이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클래스가 border layout view 클래스가 되겠죠. Border layout view. 그래서 모든 클래스가 main method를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다. 음, main method를 가지고 있으면 실행 파일로 만들 수 있다. 아, 그래서 단독으로 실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누가 누구를 어, 주입을 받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시면 어, 이 main method를 가지고 있는, 즉 border layout app이라는 클래스가 border layout app이라고 되어 있는 클래스가 어, view 계층의 역할을 담당하는 border layout view라는 음, 클래스를 instance화하고 있다. 즉, 어, 이 객체가 이 객체가 이 앱이라는 이 객체에 주입되고 있다. 즉, 어, 앱 클래스 안에서 border layout view 클래스가 instance화 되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주입 관계를 나타내는 문장이 여기 이십오 번 라인에 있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 new라는 그 예약어 뒤에 그 instance 구문을 어, 가지고 있고요. 어, 그 후에 이십육 번에서는 그 해당하는 클래스가 소유하고 있는 init display라는 method를 호출하고 있다.
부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이십육 번에서 어, 십삼 번으로 진행이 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두 개의 클래스 사이에는 어, 이렇게 주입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어, 이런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 instance화를 해야 한다 라고 어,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instance화라는 것은 결국 어, 램이라는 메모리 영역에 해당하는 클래스를 로딩시키는 것이다. 즉 어, 소프트웨어를 소프트웨어적으로 어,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필요할 때 호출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자, 이 호출을 통해서 누릴 수 있는 효과는 첫 번째, 클래스의 구성 요소인 변수를 호출할 수 있겠고요. 어, 두 번째, 동사형에 해당이 되는 method를 호출할 수 있는 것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클래스를 이렇게 분리해서 코딩을 구현해 봄으로써 그 재사용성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새로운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고요. 어, 이런 코드를 전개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찰하고 또 분석을 통해서 그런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의 장점을 살리는, 그리고 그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인 어, 재사용성을 높이는 첫 번째 단추에 해당이 되는 어, method 중심의 코딩을 전개하는 방법, method 중심의 코딩을 어, 전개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어, method 중심의 코딩을 전개할 수 있게 된다면 어, 이것이 어, 재사용성을 누릴 수 있는 그 첫 단추가 되어줄 것이다. 아, 여기서부터 어, 시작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 내용적인 거는 그 BorderLayout 그 일 다시 일 강좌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 동서남북 센터, 어, 중앙을 나타내는 그 지역별로 배치할 수 있는 그러한 함수 호출, 결국 어, 화면에 대한 배치를 담당하는 method가 add라는 method이고요. 그 add라는 method의 파라미터는 두 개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어, 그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method 호출은 어, 첫 번째 것은 창에 대한 크기가 결정이 되는 어, 그런 호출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호출은 어, 보여질 것인가, 에 대한 어떤 유무에 대해서 어, 처리할 수 있는 method 호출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어, boolean이라는 데이터 타입을 통해서 어, 그런 통제를 할 수도 있는 것이다. 아, 왜냐하면 어, 이걸 사용하게 되면 결국, 결국 어, 참과 거짓을 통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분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일의 프로세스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어떤 중요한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도 그 역할과 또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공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설계해서 어, 만들어 보실 때 어, 이렇게 하나의 소스 안에 두 개의 클래스로 어, 그 나누어서 한쪽에는 main method를 두고 어, 다른 한쪽에는 재사용이 가능한 어, method를 선언하고 구현함으로써 어, 그런 두 개의 클래스 사이에 그런 관계에서 객체 주입을 코드로 나타내 보고 어, method 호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method를 재사용하는 음, 그런 연습을 해 보신다면 어, 여러분들이 좀 더 어, 코딩에 대한 어떤 시야와 그 다음에 method에 대한 어떤 활용 능력 어, 이런 것들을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